안녕하세요, 이사부입니다. 자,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주식방에 계신 태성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도 실시간으로 주가 흐름 쫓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 대응해드리는 시간 가지고 있는데, 이 태성이라는 주식이 잘 움직여서 오르다가, 그죠? 느닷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하한가를 가고, 그죠? 그 다음날은 엄청난 등락폭을 주면서 위아래로 흔들어 제끼고 지금 계속해서 오르지 않고 조정을 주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이 주가의 흐름을 주도하는 이 태성의 세력이 개인 투자들을 털어내고 주가를 올리기 위한 바로 그 의도적인 주가 누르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제 설명을 잘 들으세요. 이번에 왜냐면은 태성 오를 때 주식 못 팔면 여러분들 멸망당해요. 여러분들 이번에 올라갈 때. 왜냐면은 단순히 그냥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이 주가가 지금 바닥 대비해서 10배가 넘게 올랐어요. 근데 이 태성 주주님들, 이 태성이 주가가 10배가 오를 만한 그런 특급 재료들이 많이 있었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이 주식은 세력들이, 그죠? 철저하게 바닥권에서 물량을 매집을 해가지고, 그죠? 정확하게 그 작전대로 주가를 띄운 작전주라는 겁니다. 이 바닥권에서 터지는 이 거래량들 보세요, 여러분들. 그죠? 제가 이 세력들의 바닥권 매집 신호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주가는 계속해서 같은 자리 권역에서 움직이는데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대량으로 터지면 이게 뭐다? 이게 세력들 바닥권 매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왜냐면은 유통 주식수, 예를 들어서 유통 주식수가 총 100이라고 하면은 이 100 중에서 50의 물량을 내가 만약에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물량을 샀다 팔았다만 해도 주가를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한 50%의 바닥권 유통 물량을 매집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주가는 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권역에서 움직이고, 네, 거래량이 계속해서 엄청나게 터지는 이 거래량. 여러분들도 분할 매수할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죠? 비슷한 가격권에서 매수를 하죠. 그죠? 뭐 10,000원에서 매수해가지고 13,000원에 또 매수하고 15,000원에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안 하잖아요. 비슷한 자리에서 이렇게 분할을 매수를 해야지만 이 가격이 싼 자리에서 쓸어 담을 수 있는 효과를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가격이 들쑥날쑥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분할 매수는. 그죠? 이 세력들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들은 주식을 한두 번만 사면 되지만 이 유통 주식수의 약 50에 해당하는 50% 절반에 해당하는 물량을 쓸어 담으려면은 이렇게 엄청난 시간을 거쳐가지고 이런 엄청난 거래량을 붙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력들의 매집이라는 겁니다. 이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바닥권에서 유통 주식수의 50에 해당하는 물량을 쓸어 담았고 주가를 정확하게 띄워서, 그죠? 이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물량을 쓸어 담은 이유가 뭐다? 주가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차익 실현 매도를 해서 그 수익을 얻어내기 위함이다. 그죠? 정확하게 지금 이러한 시나리오대로 지금 주가가 움직여 가고 있는 거고, 왜 지금 주식이 이번에 올라갈 때 제때 팔지 못하면 주가가 이렇게 멸망을 당하느냐? 여러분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그죠? 엄청난 물량을 지금 이 거래량들이 전부 다 바닥권 매집 거래량이잖아요. 이 세력들이 매집한 바닥권 매집 물량을 왜 위로 주가가 점점 점점 올라갈 때마다, 그죠? 차익 실현을 했겠죠. 주가 높은 자리에다가. 그러니까 요 바닥권에서 쓸어 담았던 물량을 주가가 요렇게 올라갈 때마다 차익 실현 매도를 하고, 그죠? 요 샀던 바닥권에서 쓸어 담았던 물량이 최초 유통 주식수의 약 50%를 담았다라고 하면 이게 점점 40, 30 줄어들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주가 흐름을 주도를 하지 못하겠죠. 유통 주식수가 본인들이 보유한 물량이 점점 점점 줄면은, 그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10, 20% 계속해서 줄면은 주가가 올라가다가 꼬꾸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주가를 관리해주는 주체가 유통 주식수 자체를 확 계속해서 매도를 해가지고 줄게 되면 주식은 관리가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럼 주가는 꼬꾸라질 수밖에 없고, 주가는 이 10배가 오른 자리이기 때문에 급등으로 오른 종목은 급락으로 꼬꾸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 올라갈 때 반드시 잘 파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 자리는 저점이 아닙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죠? 주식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바닥권에서 쓸어 담았던 요 물량들, 그죠? 엄청난 물량을 쓸어 담았는데 이 물량을 아직도 이번에 올라갈 때 주식을 다 팔지 못했어요. 아직 이만큼밖에 못 팔았기 때문에 아직 다수의 물량이 남아있고, 이 물량을, 그죠? 팔기 위해서는 주식을 들어 올려야 되겠죠. 왜냐면은 이들도 주식을 비싼 자리에다 주식을 팔기 위해서 매수를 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주가를 이렇게 올리면서 비싼 자리에서 팔기 위해서 이들도 주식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주식은 도대체 왜 지금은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거냐? 바로 개인 투자자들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주가의 흐름을 세력이 지금 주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정확하게 여러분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이 외국인들 보유 수량을 보세요, 여러분들. 외국인들 보유 수량이 지금 50만 주밖에 안 돼요. 이 정도 물량을 가지고 주가를 어떻게 움직여요, 여러분들. 그죠? 절대적인 수량 자체가 너무도 적죠. 외국인들은 절대로 이 태성의 주식을 가진 주식수가 너무도 적기 때문에 이거를 만질 수가 없고, 기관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 기관은 아예 이 주식 자체에 관심이 없어요. 수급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결국은 하나 남은 거는 개인밖에 없는데, 이 개인들도 일반 개인들은 주가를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일반 개인 투자들은 물량 결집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죠? 어떤 개인 투자들이 합심을 해가지고 이런 하한가를 만들어요, 여러분들. 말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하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가능성은 바로 진짜 세력. 여러분들, 세력이 주가를 이렇게 올린 거고, 세력이 뜬금없이 주식을 요런 식으로 꼬꾸라뜨렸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주가를 도대체 왜 이런 식으로 아무 사유도 없이 하한가를 보냈고, 그죠? 다음날 이런 엄청난 등락폭을 줬느냐? 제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일반 개인 투자들을 털어내기 위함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러분들, 주식을 세력들이 여기에서 수급을 유입을 시키면은 다이렉트로 주가를 이렇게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자, 주가가 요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그죠? 수없이 많은 개인 투자들이 태성이라는 주식을 따라 붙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주식을 이제 수급을 유입을 시키면서 이 세력들이 주가를 이렇게 띄우면은 이 높은 자리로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차익 실현 매도를 할 겁니다. 여기 아래에서 따라붙었던 개인 투자들이. 그럼 여기에서 나오는 이 높은 자리에서 나오는 차익 실현 매도세를 이 세력들이 매수로 받아줘야 돼요. 왜냐면 주가가 올라가는 수급의 논리 자체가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해야 된다. 그죠? 근데 여기에서 따라 나오는, 여기 아래에서 따라붙던 개인 투자들의 차익 실현 매도세를 만약에 이 세력들이 매수로 안 받아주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 꼬꾸라지겠죠. 그죠? 그러면 애초에 세력들이 여기에서 기껏 엄청난 자금을 투입해가지고 쭉 올리기 시작했는데 요거 꼬꾸라지는 거 그냥 가만히 보고 있을 거면은 뭐하러 여기에서 엄청난 그 돈을 투입하면서 주가를 올려요? 그럼 애초에 띄우지 말았어야지. 요거 가만히 꼬꾸라지는 거 보고 있으려면은. 그러니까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머리가 아픈 거예요. 주가를 올려가지고 본인들도 팔아먹어야 되는데 비싼 자리에다가 이거 주가를 올리려고 보니까 여기 아래에서 따라붙은 개인주한테 차익 실현 매도세 나오는 게 이게 너무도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이 높은 자리에서 그거를 매수로 지금 받아주는 게, 그죠? 팔아야 되는데 이걸 매수로 받아주고 있으니 환장할 노릇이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어떤 짓을 하는 거냐면은, 자, 여러분들 하한가가 나왔는데 뜬금없이 하한가가 나왔는데 아무런 사유가 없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죠? 이유가 없을 수밖에 없죠. 당연히. 세력들이 이유고 뭐고 그냥 아무런 사유 없이 주가를 콱. 왜냐면 이렇게 주가를 떨어뜨리면서 얻는 효과가 아주 명확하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은, 자, 주식을 여러분들 주가를 이렇게 잘 가던 주식을 이렇게 콱 꼬꾸라뜨려 놓으면은, 그죠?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은 여기 앞에서 따라붙었던 개인 투자들 있죠. 그리고 여기 올라갈 때 수없이 따라붙었던 요 개인 투자들이 주가가 난데없이 콱 꼬꾸라지면은, 야, 이거 주식 뭐 있나 보다, 큰일 났다. 하한가를 난데없이 가고 다음날 이렇게 엄청난 급락을 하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주가를 흔들어 버리면은 여기서 따라붙었던 개인 투자들 불안해가지고 주식을 못 들고 있는다라는 거예요. 싹 다 손절을 치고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이렇게 급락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수급을 유입시키면서 주가를 쭉 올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앞에서는 올렸을 때 문제가 됐었죠. 뭐냐면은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요 아래에서 따라붙었던 개인 투자들이 차익 실현 매도를 하는 걸 요걸 매수세로 받아주는 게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 부담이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주가가 이렇게 쾅 급락을 하고 나서 이제 여기서부터 세력들이 올리게 되면은, 그죠? 아무런 문제가 이제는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앞에서 따라붙었던 개인주자들은 주가가 여기서 아무런 이유 없이 급락을 할 때 싹 다 털리고 물량을 털리고 지금 나갔기 때문에, 그죠? 나올 개인 투자들의 차익 실현 매도세가 이제 주가가 올라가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걸 노리고 지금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를 쾅 등락을 주고 여기서 엄청나게 지금 흔들어대고 있다라는 거예요. 개인 투자들 싹 다 쫓아내고 주가를 더 가볍게 들어 올리기 위해서, 그죠?
남은 이 세력들도 물량을 결국은 팔아치워야 되기 때문에 주식을 들어 올려야 되는 입장이었는데 이 개인 투자들의 매물 때문에, 그죠? 이 차익실 매도세가 이게 견제가 되기 때문에 요거를 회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주가를 이렇게 쾅 떨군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올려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지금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흔들어대는 이유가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 개인 투자자의 물량까지 싹 다 빼앗기 위함이다. 만약에 세력들이 야 이제 다 뺏었어, 주가 이제 올려도 개인 투자들 이제 뭐 더 이상 나올 거 없어 하면 다이렉트로 또 이렇게 올릴 겁니다. 이때 올라갈 때 정말로 잘 파셔야 된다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세력주는 여러분들 바닥 대비 10배가 오르면 보통 작전은 끝납니다. 그런데 태성이 지금 이 10배가 오른 자리에서 물량의 상당 부분을 지금 털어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차익 실현을 하면서 본인들이 바닥권에서 샀던 많은 물량들을 이미 팔아냈기 때문에, 그죠? 주식은 언제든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그 물량을 싹 다, 그죠? 팔아냈다라고 하면 주가는 꼬꾸라질 수밖에 없어요. 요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세력들이 만약에 싹 다 이탈을 하게 되면 주식은 여러분들 관리를 해줄 주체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지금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게 바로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세력들이 이탈하면 주가는 제자리 들어온다니까요. 이 타이밍을 절대로 놓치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절대로 바보가 아닙니다. 외국인들이 지금 이게 보유 수량은 적지만서도 여러분들 이 외국인들이 주가가 엄청나게 오른 상태에서 물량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죠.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외국인들도 보유 수량을 지금 계속해서 줄이고 있다는 거예요. 외국인들도 손에 죽었다 깨라도 안 봐요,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들을 충분히 알고 이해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태성은 지금 이 여건 자체가 좋기 때문에, 대내외적인 여건 자체가 좋기 때문에 주식이 분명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태성이 지금 갖고 있는 그 재료 자체가 그동안 주가가 올라왔던 논리, 복합 동박이나 이 글라스 기판과 같은 신사업을 바탕으로 외형 성장을 할 것이다. 그렇죠. 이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이만큼 올라왔었잖아요. 그죠? 요런 자리까지 올라와 있고 최근에 급등을 했던, 그죠? 그 재료는 바로 요 부분입니다. 이 재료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도 살아있어요. 중국 최대 배터리 기업인 이 CATL, 그렇죠? CATL의 RTR 도금 장비, 이거를 공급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번 CATL로부터 수주만 하게 되면 이게 곧바로 엄청난 파급력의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지금까지도 살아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주식은 분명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 단기에 주가가 꼬꾸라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식은 여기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요 올라갈 때 이 타이밍을 절대로 잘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분석 능력이 안 되시잖아요. 지금 제 분석을 안 들으셨으면 여러분들 지금 태성이 주가가 왜 떨어졌는지, 도대체 갈 수 있는지, 어디서 갖다 팔아야 되는지 이런 판단 기준이 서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 본인들이 이거 주식을 제때 팔지 못하면 여러분들 이거 주가 올라갈 때 못 팔면 제가 이거 급락으로 떨어진다고 그랬죠. 요때 못 팔면은 진짜 얼마나 천추의 한이 되겠습니까? 올라갈 때 반드시 잘 팔으셔야 되고 이 주가가 오르는 거는 실시간으로 무조건 대응을 하는 것밖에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주식은 그죠? 올라갈 때도 급등으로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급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죠? 뭐 다 된 저녁 때 돼가지고 침대에 누워가지고 배 긁으면서 뭐 아유 오늘 이거 주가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런 식으로 보면은 그냥 하루만 지나면 이런 식으로 하한가가 있는 주식인데 그런 식으로 대응해가지고 이 주식 고가에다 팔 수 있겠습니까? 죽었다 깨나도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무조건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으시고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 이 최고점에다가 주식 팔아드리려고 그죠? 오늘처럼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방송 켜놓고 지금 여러분들 분석 대응해드리고 있잖아요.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태흥 주식을 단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들은 제가 운용하는 무료 주식방으로 무조건 들어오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고민할 건덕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단타를 치시는 분들 중에 단타 수익률 안 나오시는 분들, 제가 증권사 찌라시를 매일같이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 제 방에 계신 분들 어때요? 순간 1, 20% 급등 우습죠? 그죠? 고민하지 마시고 단타를 찌는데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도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용하는 무료 주식방으로 싹 다 들어오십시오. 특히 태성 주식을 단 한 주라도 내가 들고 있다? 여러분들 제발 손실 좀 그만 보시고 그죠? 무료 주식방으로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요거 올라갈 때 제가 최고점 언저리에서 팔아드릴 테니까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지금 대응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들어오십시오. 지금 제 방이 열려 있을 때 들어올 수 있을 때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제 방이 매일같이 열리는 방이 아니니까. 아시겠죠? 자, 제가 운영하는 무료 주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습니까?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은 핸드폰 번호가 하나 떠 있죠? 그죠? 저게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문자로 사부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부 딱 두 글자. 그러면은 그 문자 확인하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 주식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시 전달드릴 거예요. 그럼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다시 문자로 링크 전달 드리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소통 목적에서 운영하는 무료 주식방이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가만히 계시면은 매일 9시 땡치고 장 열리면 여러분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태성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지침드리고, 자 여러분들 더 중요한 거 제가 앞서서도 언급드렸지만 제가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던 사람인데 그날그날마다 증권가에 실시간으로 도는 찌라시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제 방에 계신 분들 어때요? 찌라시 한번 돌면은 순간 1, 20% 급등 수도 없이 나오죠? 그죠? 어디 가서 한 돈 백 줘도 못 받아보는 그런 고급 찌라시들, 그리고 그거하고 연계된 종목들까지 같이 빠르게 전달드리니까 이 태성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전달드리는 찌라시 통해서 꾸준히 수익들 내시고 여러분들 보유 종목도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니까 여기저기 막 복잡하게 돌아다니지 마시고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운영하는 무료 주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옆에 적혀있죠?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전송. 그죠? 들어오셔서 가만히 제가 전달드리는 종목들로 한번 매매해 보시고 도대체 내가 왜 지금까지 주식 투자로 돈을 못 벌었는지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보시고 앞으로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지 이게 돈이 벌리겠구나 이런 부분들도 좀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 인생에 있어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손실 좀 그만 보시고요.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들어오시고, 자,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도 꼭 못 알아듣는 분들 계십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뒤에서 다시 한번 제 무료 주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이 났는데 거기서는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라고 말을 해놨습니다. 자, 사부든 참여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딱 두 글자 보내서 무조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종목 분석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강조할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주식 투자 경력이 짧게는 1, 2년에서 5년, 내지는 길게는 뭐 10년, 20년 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런 시간 동안 본인이 지금까지 실제로 주식 투자를 해오면서 과연 얼마나 수익을 냈는지, 그리고 손실이 났다고 하면은 얼마나 났는지, 나름 오랜 기간 동안 투자를 했는데 지금까지도 손실이라면은 과연 앞으로는 이런 상황이 바뀔 수 있을 것인가, 혼자 하면서 이런 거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 분명한 거는 어떤 분야든지 예외 없이 그 분야에서 성공을 하고 싶으면은 그에 비례하는 시간하고 노력을 투자해줘야 됩니다. 어떤 학생이 서울대가 가고 싶고 판검사가 되고 싶은데 아무런 노력 없이 그게 가능한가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가수나 운동선수가 되고 싶어요. 그런데 아무런 시간 투자, 훈련, 노력 없이 이게 가능해요? 자, 제가 한번 되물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투자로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세요? 참 아이러니한 게 앞서 말한 그런 우리가 직접 경험해 본 거, 공부나 운동 이런 것들은 노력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주식 투자, 주식 쪽에서는 노력 없이도 그게 가능하다고 믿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절대 무슨 로또 당첨되는 것 같은 게 아니에요. 로또처럼 한 번만 딱 성공하면은 인생 역전. 네. 주식 투자는 그런 게 아닙니다. 한두 번 성공을 해도, 예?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매매를 하다 보면은 분명히 실력 없는 사람들은 결국 도태되기 마련이에요. 그게 현실이고요. 제발 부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혼자서도 지금까지 해봤는데 안 됐으면은 앞으로는 잘 됐겠지. 이런 아니란 생각 버리시고 일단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그냥 들어오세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거 돈 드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제가 매일 하루에 딱 한 종목, 지금은 장세가 안 좋기 때문에 딱 한 종목 오전에 장 초반에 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 가지고 단기 매매로 수익 내세요. 그럼 나중에 이제 금리 떨어지면서 실적 장세 도래하면은 중장기 투자로 신경 안 쓰고 크게 돈 벌 수 있는 종목들 전달 드릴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고민만 하지 마시고 그냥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수익을 내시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느냐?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문자로 제 위에 핸드폰 번호 떠 있죠. 그 핸드폰 번호로 딱 두 글자 문자로 그냥 보내주시면 됩니다. 참여 이렇게 두 글자. 그러면은 그 문자 직접 확인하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코드하고 링크하고 전달 드릴 거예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다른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제 위에 떠 있는 핸드폰 번호 여기로 문자로 참여 딱 이 두 글자만 쳐서 보내주세요. 아시겠죠?